임시완은 최근 스포일러를 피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털어놓았습니다. 임시완은 7월 2일 스포츠조선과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 3, 황동혁 극본 연출에 대한 인터뷰를 진행했다. 시즌3이 공개되기 전 시청자들은 임시완의 이름이 크레딧에 세 번째로 올라와 있어 그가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라고 추측했지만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부인했고 시즌2 인터뷰에서 결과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일을 회상하며 그는 농담처럼 미안해요. 거짓말을 했어요. 제가 겁쟁이였거든요. 라고 말하며 실수로 스포일러를 할까봐 너무 두려웠어요. 당시에는 뭐라고 말할지 선택지가 많지 않았거든요. 라고 설명했다. 그는 이어서 시즌3가 공개되기 전에 주변 사람들이 결말, 스토리, 그리고 제가 살아남았는지에 대해 많이 질문했어요. 어느 순간부터 거짓말을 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심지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지 못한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려고도 했죠. 만약 생생한 기억이 떠오른다면 죄책감이나 양심의 가책을 느낄 것 같아서 자세한 내용은 기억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라고 덧붙였다. 임시완은 웃으며 덧붙였다. 하지만 지금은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어요. 지금까지 스포일러를 피하는데 너무 집중했어요. 하지만 지금은요? 제가 원하면 모든 걸 말할 수 있어요. 알고 싶어? 다 말해줄게. 특별 카메오? 케이트 블란쳇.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어요. 오징어 게임 3은 공개 3일 만에 6,010만 뷰, 전체 시청 시간을 런타임으로 나누어 측정을 기록하며 전 세계를 강타했고 넷플릭스 글로벌 톱 11위에 올랐다. 6월 27일 공개된 오징어 게임 3은 한국, 미국, 일본, 프랑스, 브라질 등 넷플릭스가 추적하는 93개국에서 모두 1위를 차지했다. 넷플릭스 역사상 최초로 개봉 첫 주에 모든 국가에서 1위를 차지한 작품이 되었으며 이는 전례 없는 성과다. 또한 이 시리즈는 넷플릭스 비영어권 TV 시리즈 역대 톱10의 9위로 진입했습니다. 이로써 오징어 게임 시즌 1, 2, 3은 모두 넷플릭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비영어권 시리즈 톱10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최근 주간 글로벌 톱10 순위에서 시즌 2는 3위, 시즌 1은 6위로 상승하며 다시 한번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며 이 프랜차이즈의 세계적인 매력을 입증했습니다.